경남도가 산청 덕천강에 다기능 담수보 설치를 추진합니다. 산불 대응이냐 예산 낭비냐를 두고 주민과 환경단체 의견이 엇갈립니다. 한겨울에도 봄 향기가 퍼집니다. 하동 취나물이 초매식을 열고 올해 첫 출하를 시작했습니다. 경남과 부산 행정통합 추진이 필요하다는 공론화위원회의 최종 결론이 나왔습니다. 위원회는 주민투표를 통해 시도민이 직접 결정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진주시민 사진 영상 콘테스트를 비롯해 지역 작가들의 초대전이 잇따르며 새해 전시 분위기가 물씬 납니다. 남해 상주 은모래비치 옆에 복합 문화 어촌시설이 문을 열었습니다. 주민들이 함께 운영하는 공간으로 지역 관광에 활기를 더할 전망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CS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하천에 둑을 쌓아서 물을 가두는 시설을 담수보라고 하죠. 경남도는 산청에 최대 2만 톤을 확보할 수 있는 다기능 담수보를 설치하기로 했는데요.
소방용수 확보로 대형화되는 산불에 대응하겠다는 취지인데 주민과 환경단체의 찬반이 팽팽합니다. 김현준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지리산이 눈앞에 보이는 산청군 삼장면 덕천강입니다. 경남도는 이곳에 소방용수 최대 2만 톤을 확보할 수 있는 다기능 담수보를 설치하기로 했는데 주민과 환경단체의 찬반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13일 열린 기자회견에서 주민들은 하천이 메마르는 계절, 담수보가 산불 진화에 큰 도움이 될 거라 주장했습니다. 실제 지난 봄 산청 산불 당시 소방 헬기가 덕천강에서 진화 용수를 퍼나르기도 했습니다.
지역 주민의 생명과 재산, 지리산 푸른 숲을 하마로부터 지키고 가뭄 상황에서도 지역 주민의 생존권을 지키는 것이 물고기보다 못한 것인가?
환경단체는 불필요한 중복 사업으로 예산 낭비라는 입장입니다. 인근에 다수의 저수지와 소형 댐이 있을 뿐더러 이동식 펌프나 간이수조 등 대체 방안이 더 현실적이라는 겁니다. 다만 기존 저수지로 용수량이 충분한지 대체 방안이 더 실효성이 있는지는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민들은 이상기후로 매년 심각한 가뭄과 홍수가 빚어지고 있는데 보를 설치하면 농업용수 확보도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특히 기존 낡은 고정보를 때에 따라 눕혀 물 흐름을 방해하지 않는 가동보 형태로 재설치하는 사업이라 환경오염과 거리가 멀다고 강조합니다. 환경단체는 멸종위기 야생동물이 다수 분포하는 하천을 훼손한다고 주장합니다.
실제 가동보더라도 물을 가둬놓는 이른바 기립 상태에서는 토사가 퇴적될 수 있어 일부 환경 훼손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물도 썩고 생태계 또 교란이고 생태계가 완전 단절되거든요. 가중물은. 그냥 무조건 예산 소진이다밖에 생각이 안 들죠.
의견 수렴에 대한 시각도 달랐습니다. 주민들은 5개 마을 주민의 동의 아래 주민자치회를 통과한 숙원 사업이라는 입장인데 환경단체는 공론화 절차가 부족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한편 경남도는 산청에 30억 원을 투입해 올해 봄쯤 다기능 담수보 공사에 착수할 계획입니다. SCS 김현준입니다.
경남-부산 행정통합 공론화위원회가 행정통합 추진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공식화했습니다. 다만 반대 의견도 존재하는 만큼 주민투표를 통해 시도민 결정을 따르길 제안했는데요. 위원회로부터 최종 의견서를 전달받은 두 시도지사의 결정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남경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민간이 주도하는 상향식 방식으로 추진된 경남 부산 행정통합. 최근 나온 최종 여론조사에서 응답자 절반 이상이 행정통합에 찬성한다고 응답한 가운데 13일 공론화위원회가 그간의 활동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위원회는 1년 3개월간 공론화 활동과 여론조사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두 시도 간 행정통합 추진이 필요하다고 결론냈습니다. 이어서 통합 결정 정당성 확보를 위해 주민투표로 행정통합 최종 결정을 내릴 것을 제안했습니다.
위원회는 통합 결정의 정당성을 확보하고 통합 이후의 갈등과 시행착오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행정통합 최종 결정은 주민투표를 통해 시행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다만 29%의 통합 반대 의견이 존재하고 지역별로 찬반 온도차도 나타나고 있는 만큼 행정통합 시 균형발전 정책 수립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실제 서부 경남의 경우 대부분 시군이 찬성이 더 높았지만 사천은 반대가 근소하게 앞섰습니다. 또 찬성 76%로 집계된 함양은 도내 시군 중에서 찬성 비중이 가장 컸습니다. 위원회에선 행정통합에 따른 부산과 동부경남 쏠림 우려 최소화를 위해 34개 시군구가 참여하는 권역별 상생협력기구 설치 운영을 해법으로 제시했습니다.
미리 법의 시스템을 만들자는 얘기입니다. 상생협력기구를 만들고 상생협력기금을 조성을 해가지고 적극적으로 우선 투자를 배분을 하자.
이 밖에 위원회는 행정통합 논의에서 동일 생활권, 산업권으로 발전 가능성이 큰 울산시의 통합 동참 가능성을 열어둘 것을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위원회로부터 최종 의견서를 전달받은 두 시도지사, 주민투표 실시 여부를 포함한 최종 판단에 관심이 쏠립니다. SCS 남경민입니다.
한겨울 추위 속에서도 봄의 향기를 먼저 전하는 작물이 있습니다. 하동의 대표 봄나물 취나물이 초매식과 함께 올해 출하의 문을 열었습니다. 강철웅 기자입니다.
경매가 열리는 공판장 안 연두빛 잎들이 빼곡합니다. 봄의 대표나물 중 하나인 취나물입니다. 4월부터 본격적으로 생산되던 취나물이지만 하동에선 비닐하우스 재배를 통해 수확 시기를 앞당겨 봄의 향기를 더욱 일찍 느낄 수 있게 됐습니다. 13일 하동농협 정량산지 유통센터에서 초매식과 함께 하동 취나물의 본격 출하가 시작됐습니다. 봄 향기를 가득 담은 취나물은 비타민과 아미노산이 풍부해 면역력 강화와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하동 취나물은 지리산 자락의 깨끗한 물과 풍부한 일조량 속에서 자라 향이 진하고 식감이 부드럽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부산이고 서울이고 물건이 나가도 저 지리산 취나물이 가격이 제일 높게 나오고, 이게 농가들도 뭐 공기가 좋고 뭐 물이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품질이 딴 데보다 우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량과 청안면 등을 중심으로 600여 농가에서 연간 3,400톤이 생산되고 있는 하동 취나물. 약 55억 원의 소득을 올리며 효자 작목으로서 지역 농가 소득을 떠받치고 있습니다.
초매식 하는 날이 많이 당겨졌어요. 첫 수확하는 날에. 많이 당겨져 가지고 지금 이제 한 20일경 그래 당겨져 갖고 지금은 또 이제 수확량도 많이 늘고 우리 작목반도 전부 이제 이리 번창이 많이 되고 잘 되고 있습니다.
올해 초매식에는 2톤에 가까운 물량이 경매에 나왔습니다. 초매식 현장 평균가는 킬로그램당 1,500원을 기록했으며 최고가는 킬로그램당 11,600원으로 지난해보다 2,000원가량 올랐습니다. 시설 재배 취나물은 앞으로 한 달가량 출하가 이어질 예정. 노지 취나물은 기온이 오르는 다음 달 중순부터 본격적인 출하가 시작됩니다. 한겨울 속 가장 먼저 시장에 나선 하동 취나물은 초매식을 시작으로 첫 문을 열었습니다. SCS 강철웅입니다.
함양군 함양읍에 함양 ‘스포츠파크 체육관이 준공됐습니다. 총 사업비 188억 원이 투입된 체육관은 배드민턴과 배구, 농구 등 실내 체육활동 시설과 1,200여 석의 관람객이 마련됐습니다. 함양군은 13일 함양군 체육회 관계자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사천시 공공돌봄시설인 다함께 돌봄센터 3호점과 4호점이 각각 본격적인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용현 스카이마리나 다함께 돌봄센터와 서포 별주부 다함께 돌봄센터는 용현면과 서포면에 각각 위치해 접근성을 높인 지역 밀착형 돌봄 거점으로 역할을 수행합니다. 한편 지난 2일 문을 연 두 센터는 사천시 복지청소년재단이 위탁 운영합니다.
경남도가 연안정비 사업을 확대 추진합니다. 도는 제3차 연안정비 기본계획 변경에 따라 6개 지구가 신규 반영됨에 따라 총 42개 지구를 대상으로 1,800억 원 규모의 사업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신규 선정 사업 대상지는 사천 실안지구와 남해 설리지구, 사천 자해 2지구 등입니다. 실안지구엔 해상탐방로와 해안관광로가, 설리지구엔 수중방파제 등이 각각 조성될 예정입니다. 진주바이오산업진흥원이 중소벤처기업부 주관 2026년 수출 컨소시엄 사업에서 세계 3대 식품 박람회 중 하나인 스페인 알리멘타리아 바르셀로나 주관기관에 선정됐습니다. 진흥원은 이번 선정으로 향후 3년간 총 7억 5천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받아 국내 바이오 기업의 유럽 시장 진출을 지원하게 됩니다. 진흥원은 현지 시장 조사와 참여 기업 수요 분석을 토대로 천연물 소재 활용 K푸드와 K이너뷰티 제품 개발을 지원하는 등 지역 천연물 기반 그린바이오 식품 전략 품목을 집중 육성할 계획입니다.
산과 바다가 어우러진 천혜의 자연 환경을 갖추고 있는 남해군 상주 지역. 은모래비치로 유명한 이곳에 또 하나의 관광 명소가 문을 열었습니다. 바로 복합문화어촌시설 해양레저스테이션인데요. 탁 트인 바다와 산이 보이는 카페뿐만 아니라 마을 공동시설이 함께 조성돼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도 기대됩니다. 박종영 기자가 영상에 담았습니다.
지역에 사는 주민들도 이용할 수 있어서 좋고, 그다음에 여름이나 겨울이라도 그 관광객들 분께서도 찾아오시면 넓은 바다를 보고 해변도 보고 저 앞에 보면 목섬이나 여러 섬들도 있습니다. 예, 보면서 겨울에도 따뜻하게 눈으로 즐길 거리가 있어가지고 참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방위사업청이 한국형 전투기 KF-21 개발 비행시험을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지난 12일 사천과 남해 상공에서의 KF-21 시제 4호기 비행 성능 검증 임무를 마지막으로 최종 개발 비행시험을 완료했습니다. KF-21은 지난 42개월 동안 총 1,600여 회 비행시험을 사고 없이 완료하고 13,000여 개에 달하는 시험 조건을 통해 비행 안정성과 성능을 점검했습니다. 한편 방위사업청은 올 상반기 중 KF-21 체계 개발을 마치고 하반기부터 양산기를 공군에 인도할 예정입니다. 진보당 진주시위원회와 진주산림연구소가 13일 카이 회전익 비행센터 유치를 위한 부지 매입 당시 진주시가 과도한 비용을 지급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들은 기자회견을 열고 진주시가 비행센터 유치를 위해 기존 산업단지 외 부지를 추가로 사들이면서 업체 측에 100억 원 상당의 이익이 돌아갔다고 주장했습니다. 진주시는 회계법인을 통해 원가를 산출한 뒤 비용을 지급한 것으로 문제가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국립진주박물관이 남해 성주 이씨 문중이 소장하고 있던 문화유산을 기증받았습니다. 기증받은 문화유산은 세계도 등 16건 23점으로 이들 문화유산은 조선시대 양반 문화를 알아볼 수 있는 중요한 자료입니다. 국립진주박물관은 이번에 기증받은 자료를 박물관 이전 후 경남 역사문화실에서 선보일 예정입니다. 경남소방본부에 따르면 지난해 발생한 경남 지역 화재 중 절반 이상이 겨울철에 집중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화재 절반가량은 전기 원인 화재로 파악돼 경남도가 축사 전기 안전시설 보수 지원 사업에 나섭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도내 25개 축산 농가엔 전기시설 보수와 화재 탐지 설비 설치 등이 지원됩니다.
서부 경남의 다양한 문화, 예술, 공연, 전시 정보를 전해드리는 문화가 소식입니다. 오늘 문화가 소식에서는 새해를 맞아 지역의 기록과 예술 세계를 만날 수 있는 다양한 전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먼저 2025 진주시민 사진영상 콘테스트 시상 및 전시 소식입니다. 진주시의 일상과 도시의 매력을 담은 사진과 영상으로 진행된 이번 공모는 진주를 사랑하는 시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었는데요. 순수 창작물만 출품 가능했던 이번 콘테스트에서는 최우수상과 우수상, 장려상, 그리고 입선작들이 선정됐습니다. 2025년의 진주를 가장 생생하게 기록한 작품들은 1월 14일 수요일 오전 11시 20분 시상식과 함께 진주시청 1층 로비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노주현 작가의 19번째 초대 개인전 소식입니다. 경남미술대전 초대 작가이자 한국미협 진주지부장을 역임한 노주현 작가는 작가 노트를 통해 나는 머물지 않는다. 머물면 작가에게 침체이며 침체는 죽음에 가깝다라며 긴장과 치열함을 통해 새로운 창조를 추구한다고 밝혔는데요. 작가의 예술적 신념을 먹과 아크릭으로 표현한 40여 점의 작품은 1월 12일부터 23일까지 진주 무지개동산 너우니 갤러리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새해의 의미를 되새기게 하는 전시 문인화 명인 운정 조영실 초대전도 열리는데요. 한 해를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주제로 수선화와 대나무를 중심으로 한 문인화 대표작 40점을 선보입니다. 새로운 시작과 굳건한 삶의 태도를 담아낸 이번 전시는 2월 26일까지 사천미술관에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기록과 성찰, 그리고 이어지는 예술의 여정까지 새해의 시작을 다양한 전시와 함께 가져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문화가 소식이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진주지역 당원 일부가 13일 민주당 경남도당을 찾아 최구식 전 국회의원의 입당 신청을 거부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최구식 전 의원은 민주당이 지향하는 가치와는 다른 길을 걸어온 인물로 외연 확장이란 명분 아래 최 전 의원의 입당을 허가해선 안 된다는 겁니다. 최 전 의원은 지난 6일 민주당의 입당 신청서를 낸 바 있습니다. 진주시장 출마를 선언한 박명균 전 경남도 행정부지사가 진주 전역을 30분 생활권으로 만들겠다며 도로망 구축 계획을 밝혔습니다. 박 전 부지사는 구체적으로 사천 진주 정촌 간 국도대체도로, 문산 지평 간 국도대체도로 건설, 진주 사봉지수 연결도로 조성, 진주 의령 간 도로 확정 등을 약속했습니다. 특히 교통정체 해소를 위해 제2남강교 신설, 10호 광장 교차로 지하차도 건설을 추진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남해군이 12일 농어촌 기본소득 신청 접수가 진행 중인 남해읍 행정복지센터를 찾아 현장 점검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점검은 사업 접수 운영 현황을 살피고 주민 불편 사항을 개선하기 위해 이뤄졌습니다. 이날 센터를 찾은 장충남 남해군수는 읍면 직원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신청 소외 주민이 없도록 마을 단위 홍보 등을 강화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기본소득 시범사업 신청률은 지난 9일 기준 30% 수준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남해군이 지난해 고향사랑 기부금 모금액이 5억 5천만 원을 돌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이전해 4억 4천만 원 대비 약 25% 증가한 규모로 기부 참여 건수는 총 5,100여 건에 이르는 걸로 집계됐습니다. 군은 지난해 민간 기부 플랫폼을 도입하는 등 기부자 편의를 높이는 방안을 마련해왔다면서 기금을 지역 취약계층과 청소년 지원 등에 활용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먼저 영농 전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기온은 평년보다 낮겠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한편 요즘 강추위가 이어지면서 축사 난방기 사용도 부쩍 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전기 설비의 점검이 정말 중요하겠죠. 농장 규모에 맞게 전기를 쓰고 있는지, 장비가 벗겨지거나 이상이 있는 건 아닌지, 또 주변에 먼지나 거미줄이 있진 않은지 꼼꼼히 살펴봐 주시는 게 좋겠는데요. 그리고 사용하지 않는 전기기구는 플러그를 뽑아두는 것만으로도 화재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사소하지만 꼭 필요한 이러한 습관들이 겨울철 화재를 예방하는 데 큰 역할을 하겠습니다. 이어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수요일 아침 출근길은 더 추워지겠는데요. 최저기온이 화요일보다 6에서 7도가량 더 떨어지겠습니다. 기온은 진주 영하 8도에서 8도, 사천이 영하 5도에서 8도 분포 예상됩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제주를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 오후부터 흐린 하늘 나타나겠는데요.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이 영하 9도, 세종이 영하 10도까지 내려가겠습니다. 한편 며칠간 이어진 눈과 비가 그대로 얼어붙어서 블랙아이스 현상이 나타나는 곳이 많습니다. 사고 발생되지 않도록 반드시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의 하늘은 오전에 맑다가 오후부터는 구름 많겠는데요. 물결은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고 바람은 약간 강하게 불겠습니다. 이어서 삼천포 기준 조석표 살펴보겠습니다. 물때는 새물, 만조 시각은 저녁 6시 3분, 간조 시각은 낮 12시 36분 예상됩니다. 사천공항 날씨 정보입니다. 수요일 오전 9시 기준 하늘에 구름 조금 있겠는데요. 우리 지역에서 서울 김포로 가는 첫 번째 항공편은 오전 11시 5분 예정돼 있습니다. 삼천포 여객 운항 정보입니다. 삼천포에서 제주도로 가는 배는 밤 11시 30분에 출발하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계속해서 영하권의 강추위는 이어지겠습니다. 바람도 강하게 부는 곳이 많겠는데요. 강풍으로 인해 안전사고가 발생될 수 있으니 시설물 점검은 미리미리 해주시고 또 외출하실 때는 주변을 잘 살피고 조심하시면서 다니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많은 뉴스를 빠르게 받아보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